광고 제의가 들어왔다. <clears throat> 에스바, 잠깐 와줄래?
전 바쁜데요. 수다라면 다른 쿠키와 하는 게 더 즐거울 텐데요.
별사탕 줄게. 잠깐이면 돼.
아, 무슨 일이죠? 특별한 용건이라도.
광고 제의 왔거든? 한번 읽어봐 줄래? 괜찮은지?
흠, 흠. 음, 참 비효율적이에요.
그치, 조금 별로지.
당연하죠. 눈에 선하군요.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. 흠, 보통 이런 걸 주나요? 거절합니다.
야야야, 그래도 그런 거는 좋으면 안 돼. 야, 큰일 났다. <laughs> 어, 에, 에스바, 너 지금 무슨 짓 했는지 알아?
이 정도면 도움이 됐겠죠? 그럼 이만.